비에이 청의호수 편. 오늘의 목적지는 청의호수. 비에이에서 청해호수로 가는 버스편은 하루에 왕복 8편만 운영하기에 시간 확인 뒤 시간이 떠서 비에이 신사에 방문. 시골 마을이기에 일본의 문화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신사의 모습, 현대 시골 일본의 느낌과 향, 그리고 신사. 전통적인 신사이기에 영어로 되어 있는 것은 없어 우리 네이버 파파고 친구의 힘을 빌려 비석에 적혀있는 글을 해석해 보았지만 알아들을 수 없다고 한다. 신사에서 5분 거리에는 마루야마 공원이 존재. 가꾸어진 관광지는 아니고 수영장이랑 체육시설 위주의 공원. 이제 시간이 되어 정류장으로 출발. 청해호수로 가는 버스가 오는 정류장은 비에이 마을 곳곳에 위치하기에 구글 지도에서 청해호수를 찍고 가까운 곳으로 간 뒤 버스에 탑승. 일본의 마을 버스는 한국과 달리 뒤로 탑승해서 티켓을 챙겨오면 됩니다. 산속 청해호수역에 도착한 뒤 티켓 제출해서 요금을 내고 길을 따라 조금 올라가 보면 청의호수 등장. 하늘도 파랑, 호수도 파랑, 온 세상이 파랑색인 11월 가을의 청의호수. 길을 따라가다 호수 쪽을 보면 또 하나의 푸른 광경이 반겨줍니다. 길 가다가 누워도 인스타 명소가 될 법한 자연 그대로 이쁜 청의호수. 마침 날씨도 매우 맑아서 그냥 쳐다보기만 해도 그 자체로 힐링. 호수의 끝쪽으로 가면 하류로 연결되는 공간과 청해호수가 왜 푸른지 설명해주는 표지판이 있는데 역시나 일본어만 있어서 패스! 호수 옆에는 청의호수 기념품 가게 이쁜 자석 하나를 샀더니 귀여운 쿠키 하나 서비스! 호수에서 큰 길로 나오면 1.2km로 이어지는 산책길 코스. 자연 속 분위기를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산책길 코스. 산책길을 따라 자연을 보며 멍 때리며 걷다 보면 어느새 관광지 흰수염 폭포가 있는 온천거리 등장. 웅장하게 흘러내리는 흰수염 폭포. 특히 폭포 옆에는 호텔 하나 있는데 폭포를 보며 온천을 즐길 수 있는 노천 온천이 존재. 1일 이용료 1000엔에 수건 대여료 350엔. 가격은 좀 나가지만 귀중한 경험이라 추천합니다. 온천 끝나고 밖을 나오니 엄청 캄캄해지고 다시 내려가야 하는데 생명의 위협을 느끼기 시작하는데 청해호수 라이트 개장을 봐야 하는데 생명을 건 질주. 다음 시간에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건강하세요.